뭐야?
젓가락. 이거 사서 중국 가져가고 싶어.
중국 젓가락이 더 좋지 않을까? 난 이 강아지 너무 좋은데.
맞아.
못생긴 강아지.
그래, 잘했어. 내가 들고 왔을까, 안 들고 왔을까?
내가 들고 왔겠지. 어. 이분 귀여우시죠? 그새 이분한테 미쳐서 지금. 브이로그의 목적 노성철 에베베베베 하기. 네.
어디야?
먹고 싶은 거 다 불러.
어.
유카 찬스. 뭐 먹을 거야? 뭐 먹고 싶어? 아, 딱 정하고 가.
마, 맛있는 거.
네이버 켜.
응. 이거 언니인데, 분명.
아, 언니 네이버 키세요.
해당 어, 아니네, 건너는 게.
그 죽어요, 지금 건너면.
아, 그래서 뭐 먹어?
아, 뭐 먹을 거냐고, 너 고르라고.
네가 딱 정해.
야, 결제도 내가 하는데 메뉴도 내가 정해야 돼?
뭐 먹을까?
자, 메, 메뉴 한번 봐보세요.
유빈이가 골라. 술은 패스.
아, 솔직히 오랜만에 와.
뭐 먹을까요?
먹고 싶은 거 시켜, 알아서.
나한테 자꾸 이런 어려운 걸 요구하네. <laughs> 이유빈이 이 1700짜리 테라를 먹고 있어요.
아니, 근데 야, 봐봐. 340ml는 너무 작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먹고 그래. 에이드 먹으라고.
340ml 한 입 컷이야. 너 내가 원샷 때리는 거 보여줘?
그러니까 내가 이기면 340, 네가 이기면 1700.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저희 이거 세트 하나로 할 건데요.
먹을래? 사줄게. 그러면 레, 에이드는 레몬이랑 막 오렌지? 오렌지로 주시고요. 혹시 저희 스프 하나는 샐러드로 바꿔주실 수 있어요?
네, 가능하시고요. 드레싱만 골라주시면 되고 honey mustard, ranch, 블루치즈, 레몬입니다.
Ranch 먹어? Ranch 소스 먹어? 그럼 ranch로 주시고요.
야, 진짜 미쳤냐?
아니, 야, 근데 생각보다 작네. 금방 먹어. <laughs> 열심히 찍어줘. 이쁘게 찍어줘.
이렇게 나와. 플래시로.
진짜 최악이다. <laughs> 우리가 진짜 사진을 못 찍어서 우리끼리 뭘, 뭘 찍으려고 하면 안 돼. 그냥 먹자. 너 초코 좋아해?
아.
이 촉촉한 타, 카라멜
초콜릿 케이크?
계산하는 언니 멋있다.
고맙다.
감사합니다. 이거? 가 사준 케이크.
예.
예.
사실 이한이가 사준 거.
이한이가 사준 거 맞아요? 은호가 사준 거예요. 사실 내 통장도 은호 통장이야.
준호 통장이에요? 은호 통장이에요? 말 똑바로 하세요.
제가 은행을 두 개 써요.
아, 하나하나.
어.
확인.
얘가 왜 좋을까?
먹어. 짜증나는 소리 하지 말고.
음. 난 얘가 너무 좋아서 진짜 온 세상이에요.
어. 너 그거 찍었어?
어.
너 그거 꼭 올려.
<laughs> 나 지금 온 세상이에요. 얘, 나 지금.
내가 비웃는 것까지 그 내 음성 변조해서 꼭 올려줘.
아, 짜증나. 나 요즘 귀를 막아도 얘가 들리고 눈을 감아도 얘가 보여. 나 진짜 심각해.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내가 얘를 좋아해. 그래서 미치겠는 거야.
왜?
나가라.
그치만 그거 은호를 성철이로 변경하면 내가 딱 그.
너도 나한테 우액할 그 입장이 안 돼.
왜요?
성철이 좋아. 성철이가 나한테 못해.
맛있어?
얘가 있어.
맛있어? 네, 사실
응. 응.
나 루네이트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좋아할 생각이 없었거든. 나 루네이트가 약간 나의 그냥 도피처? 하나의 도피처로 두고 싶었어. 아, 그래서 나는 루네이트를 많이 가도 2주에 한 번 가면 자주 보는 거라 생각했는데
근데 네가 그 두 번 떨어져가지고 독이 가득 차서
심지어 두 번도 아니야. 솔직히 대면만 두 번 떨어진 거지. 체키랑 다 하면 떨어진 거지.
얼마나 날린 거예요?
아!
얘 진짜 실화냐? 아, 그 쌍밀리 프롬 연장하라고 하셨네요.
상민이 프롬 끊는다고 해서 상민이 거 계속해.
왜냐면 5천 원 받았으니까 해.
내가 5천 원 보내줬잖아. <laughs> 현금으로 보내줘.
매달 보내. 아,
제가 성민이 프롬 계속하라고 5천 원 프롬비 보내줬어요. 내 거.
돈 안 보내면 칼, 칼같이 취소해야겠다.
혹시 선결제 가능해? <laughs>
근데 얼마나 정결자야? 근데
5만 5천 원 보내가지고 이번 연도 <laughs> 지금 5천 원 했으니까.
시끄러. 연장했어요.
예, 예. 자.
신준호 생일은
야, 9월 며칠이라고? 구, 아, 아니, 나 이때 팬사 갔어.
얘랑 같아.
얘랑 갔다고?
어. 얘 생일 뒷자리랑 같아.
미안, 나 얘 생일을 몰라. 나 지은호 생일 아직 못 외웠어.
은 노성철 생일은
12월 11일! 이게, 이거 가스라이팅이야.
구두. 졸라 구두.
<laughs> 이거, 이거 가스라이팅이야. 하고,
임준혁 생일은?
아, 3분인가 4분 차이 나는데? 이한 씨, 준엽 씨? 아, <laughs> 아 12월 7일?
맞아.
그리고 아, 심지어는 29일. 28일. 27, 21일.
그럼 지은호는?
사, 4월이야, 5월이야? <laughs> 예, 그러니까 일단 뒤에는 아까 힌트를 받았잖아.
너와이필.
<laughs> 아니, 5월 21일. 또 누구 남았지?
박진수.
진수는 1월이야. 아니야? <laughs> 진수 1월달 아니야? 걔 빠른이 2월. 첫 팬 갔을 때 박진수가 나 나락 보내려고. 박진수 03이잖아. 근데 사실 내가 루네이트 첫 팬 갔을 때 난 진짜 오로지 지은호만 <laughs> 지은호만 보고 싶어서 간 거야. 사실 그때는 이렇게 진심이 아니었어. 은호 하나만 보기 위해서 첫 팬을 간 거란 말이야. 근데 그래도 일단 내가 루네이트를 보러 대면을 가잖아. 난. 적어도 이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팬사 가기 전에 나무위키를 일단 나이랑 이름 정도는 외웠지. 왜냐면 난 노성철이 이한인지 몰랐어. 나는 이한이란 멤버가 있고 노성철이란 멤버가 있는 줄.
왜냐면 나한테 맨날 노성철이, 성철이가.
응. 왜냐면 이한이라고 부르는 애가 별로 없잖아. 심지어 나는 지은호 이름이 이상민인지도 몰라서 지은호란 멤버가 있고 이상민이라는 멤버가 있는 줄 알았어.
쌍밀리. 루네, 루네이트 몇 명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미 그러니까 임준혁은 카엘이 임준혁, 임준혁이 카엘인 건 알고 있었어. 그래서 나, 내가 아는 루네이트는 카엘, 진호, 이영민, 노성철, 이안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다섯 명인 줄 알고 있었던 거야. 근데 박진수가 그때 하필 딱 첫 번째였는데 나한테 몇 살이에요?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제가 오빠보다 한 살 어려요. 했는데 아 그러면은 뭐야 03? 03이야? 이러는 거야. 내가 아 04 이러는데 아 내가 02야. 내가 02라서 나보다 두 살 어린 거예요. 하는 거야.
잠깐 잠깐 타임.
어.
누가 스무 살 성인 됐는데 빠른을 따져요.
근데 그때는 왜냐면 나 박진수를 잘 몰랐으니까 박진수 나이 내가 잘못 알고 있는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는구나. 와 이거 진짜 비상사태다 해가지고 어 미안해요.
아 타임. 이거는 박진수 문제입니다.
그치? 박진수가 나 보내려고 했다니까?
아니 나락이 문제가 아니라 누가 성인 됐는데 빠른을 세 족밥 보이게.
어 씨. 이거 왜 후레시켜지는 거지? 난 싫은데. 잘못 시켜서 메뉴 4개 된? 아니 너무 웃김. <laughs> 메뉴 잘못 시킨 게 너무 그래.
근데 근데 안 눌렀지 않아? 나 그거 안 눌렀는데?
안 눌렀어. 그리고 또 술 마시러 옴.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나 뭐라고 해줄 거야?
아, 첫 출연 아니고 너가 첫 출연이잖아.
그러니까 나 터뜨려.
그냥 누구로 해줘? 보넥도?
백도로 해줘.
보넥도? 오케이. 보넥도 누구시죠?
아, 저, 아예, 명재현, 새.
음, 두둥. 내 재현이 사진 여기 띄워줄게.
아, 너무 좋아.
아, 지은호 보고 싶어. 심준호도 보고 싶네. 지은호 보고 싶으니까 술 시킨다. 아휴.
지은호 보고 싶어서 생맥 시키는 러베이트 여기 있어요.
아휴. 술 시킨다. 아, 보고 싶네. 뭐하냐? 살아는 있냐? 숨만 붙어 있으면 되긴 하는데. 보고 싶네, 오늘. 이거 먹어도 보고 싶다? 소주 시켜야지. 감사합니다.
경건하게. 야, 짠 한번 해줘, 여기. 아니, 여기.
치얼.
자, 쭉, 대기자 쭉. 어이구, 잘 마신다. 아니, <laughs> 왜 저러냐고.
지은 안 보고 싶어졌어, 이제.
갑자기?
난 얘만 보고 싶어.
이제 유민이 형에게 넘겨보도록 할까요?
아, 네, 좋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의.
아, 줘봐.
뭘?
오라워즈가 준 밥.
언니 못 받았잖아 그거.
김미, 김미.
백미가 아니고 흑미였는데 백미 되게 강조하더라.
보여줘야지.
아무래도 젊은 남자애들이니까 쌀밥을 좋아하나 봐.
하긴.
음.
나 찍어야겠다.
나 엽떡 오랜만에 먹어.
존나 너 나도.